이 작품은 Seeing and Being Seen When He Comes 작품들 가운데 중심이 되는 회화입니다. 제목은 Echoes of the Abyss, 우리말로는 심연의 메아리쯤 되겠습니다. 이 작품을 천천히 스캔해보면 수많은 작은 격자들이 화면을 빽빽하게 메우고 있고 마치 도시의 구조 같기도 하고 감정의 세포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 격자 위로 떠오르는 금빛 왕관과 구름 같은 형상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그분의 오심을 상징하는 시각적 기도입니다. 신성한 존재가 침묵 속에서 천천히 다가오는 그 시간, 그것이 바로 심연의 메아리입니다. 어쩌면 그분의 도래보다 더 중요한 건 그분을 기다리는 우리의 마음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물성이 풍부한 이 작품을 가까이 다가가면 하나하나의 점과 선이 얼마나 많은 반복과 시간 그리고 묵상을 통해 쌓여 있는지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화면의 밝은 부분은 희망과 영광을 암시하지만 그 밝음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. 오히려 고통과 인내를 통과한 빛이기에 더 깊고 울림이 있습니다. Echoes of the Abyss는 종교적 상징에서 출발하지만 그 너머를 향합니다. 누군가를 기다리는 마음, 회복되기를 바라는 몸짓, 혹은 다시 사랑하고 싶은 용기. 이 작품은 그것들을 침묵의 언어로 말하고 있습니다. 나는 지금 무엇을 기다리고 있나? 그 기다림은 나를 어디로 데려가고 있을까?